박서진, 감성적인 장구 연주로 관객을 사로잡다. 조회 수 100만 돌파. 부모님께 집을 선물한 후 투표수 급상승, 2라운드 극적인 반전 예고. 서울의 무대 위에서 오늘날 트로트의 새로운 물결을 이끌고 있는 인물이 있다면 단연 박서진이다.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물며 장구를 능숙하게 다루면서도 깊은 감성이 깃든 노래로 수많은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의 모습은 이번 현역 가왕 결승 무대에서 또 한 번 화제를 모으고 있다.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장구를 치며 폭발적인 에너지를 내뿜는 동시에 눈물겹도록 진솔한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가로 평가받고 있다. 최근 방송된 생방송 무대에서 박서진은 그동안 예상과 달리 잔잔하면서도 애절한 감성을 담은 남도 가는 길을 선택하여 평소 장구의 경쾌한 리듬과는 다른 새로운 매력을 선보였다. 그의 목소리와 장구 소리가 어우러져 만들어낸 독특한 하모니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 결과 MBN 공식음악 채널에 올라온 영상은 단숨에 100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돌파하며 그의 인기를 입증했다. 박서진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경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한때 열정 넘치는 장구 연주와 환한 미소로 대중의 사랑을 받던 그의 이미지는 이번 결승 무대를 통해 한층 성숙하고 진지한 모습으로 변모하였다. 평소 무대에서 보여주던 에너지와는 달리 결승 무대에서는 숨가쁘게 달려온 시간들의 무게를 담아내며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 자신의 모든 열정을 쏟아부었다. 이러한 변화는 관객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현장에서 함께한 모든 이들의 가슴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만한 감동을 선사하였다. 무대 위에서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장구라는 전통 악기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실하게 구축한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그의 장구 연주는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와 같았다. 무대 한복판에서 몸을 맡기며 리듬을 타고 때로는 세밀한 호흡 조절로 감정을 전달하는 모습은 그가 왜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그의 호흡 조절 능력은 단순한 체력의 문제가 아니라 수많은 고된 연습과 열정이 만들어낸 결과임이 분명하다. 특히 이번 결승 무대에서 박서진은 남도 가는 길을 부르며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자신만의 이야기를 관객에게 전하고자 했다. 애초에 남도의 정서를 담은 곡인 만큼 무대 위에서 느껴지는 한과 애절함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자아냈다. 그의 목소리에서 흘러나오는 한숨 같은 음성과 장구의 리듬은 서로 어우러져 마치 한 편의 시를 읊조리는 듯한 분위기를 연출하였다. 처음 무대에 올랐을 때는 일부 시청자들이 그의 경쾌한 이미지 때문에 이 곡을 소화할 수 있을지 의구심을 품기도 했지만 결승 무대가 시작되자 그의 진심 어린 해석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모든 의심을 한순간에 날려버렸다.
이와 함께 방송에서는 그의 건강검진 결과에 대한 에피소드도 소개되었다. 병원에서 진행된 검사 결과 남들보다 폐가 크다는 진단을 유머러스하게 받아들인 박서진은 이 사실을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무기로 활용하며 내게는 남다른 호흡의 비밀이 있다라는 농담 섞인 한마디로 분위기를 전환시켰다. 이러한 발언은 무대 뒤에서 그의 인품과 유머 감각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체력과 열정을 다시 한번 찬양하는 목소리가 퍼져나갔다. 더불어 박서진의 인간적인 매력은 그가 무대 외적으로도 얼마나 진솔한 사람인지를 보여준다. 한 인터뷰에서 그는 부모님께 집을 선물했다는 따뜻한 이야기를 털어놓으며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이 소식은 방송 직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 빠르게 확산되었고 덕분에 그의 문자 투표 번호에 대한 관심도 폭발적으로 증가하였다. 팬들은 그의 효심에 감동하여 오타 없이 정해진 번호로 일제히 투표를 보내겠다는 다짐을 보였다. 이러한 지지와 응원은 단순한 음원 차트나 조회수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과 무대 위에서 보여준 열정을 동시에 증명하는 것이다. 이번 현역 가왕 결승 대회에서는 박서진 외에도 많은 실력 있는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치열한 경쟁을 벌였다. 진해성, 불나방, 강문경, 팽이, 에노, 신승태, 김준수, 환희, 최수호 등 다채로운 개성을 가진 참가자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무대를 빛냈다. 이들 모두가 고유의 매력과 실력을 선보였지만 박서진의 무대는 특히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기며 압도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각 참가자들이 보여준 퍼포먼스 또한 뛰어났으나 박서진이 무대에서 선보인 감성적인 장구 연주와 진심 어린 노래는 그야말로 전혀 다른 차원의 예술적 도전으로 다가왔다. 문자 투표를 통해 최종 순위가 결정되는 이번 경연대회는 단순히 가창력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 매너와 감정 전달력, 그리고 아티스트로서의 자질까지 종합적으로 반영하는 자리이다. 경쟁자들이 하나같이 훌륭한 무대를 펼치는 가운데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보여준 반전 매력과 특별한 퍼포먼스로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문자 투표 점수는 팬들의 뜨거운 호응과 함께 눈에 띄게 상승하고 있으며 그 결과가 결승 2라운드의 진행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는 것도 당연하다. 무대 위에서 그의 눈빛과 표정, 그리고 장구의 리듬은 그가 단순한 엔터테이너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에 대한 철학과 열정을 지닌 예술가임을 증명하는 듯하다. 한편의 드라마처럼 진행되는 그의 무대는 관객들로 하여금 숨을 멈추게 할 정도로 집중을 요구하며 한순간도 시선을 뗄 수 없게 만든다. 박서진은 평소 장구를 치며 경쾌하게 노래하는 모습과는 달리 결승 무대에서는 자신만의 내면을 깊이 있게 표현하는 데 집중하였다.
이러한 변화는 그의 음악적 성장이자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해석된다. 또한 이번 결승대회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고 있다. 전통적인 리듬과 현대적인 감성이 만나 새로운 장르의 가능성을 열어가는 현장은 한국 음악 팬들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박서진을 비롯한 여러 참가자들이 무대를 통해 보여준 다양한 시도들은 트로트가 단순한 옛음악이 아니라 살아있는 문화유산임을 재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무대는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앞으로 트로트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소중한 순간이었다. 무대 후반부에 이르러 박서진은 관객들에게 한층 더 깊은 감동을 선사하기 위해 자신의 내면을 고스란히 담은 표정과 섬세한 제스처를 아끼지 않았다. 그의 목소리에서 전해지는 따뜻한 온기와 동시에 느껴지는 쓸쓸함은 마치 오랜 세월 쌓인 이야기를 한 조각씩 풀어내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관객들은 그의 한마디 한마디에 집중하며 자신의 기억 속에서 잊고 지냈던 감정들이 새록새록 피어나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선보인 감정의 깊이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한편의 서사시와도 같았다. 한편 박서진의 이번 무대는 단순히 개인의 예술적 성취를 넘어 사회적 반향을 일으켰다. 방송이 끝난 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그의 무대를 두고 감동적이다, 진정한 예술가다, 이런 가수가 있어야 트로트가 살아난다 등의 찬사가 끊이지 않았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무대에 감탄하며 앞으로 있을 결승 2라운드에서도 또 다른 반전을 기대하고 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댓글마다 그의 인내와 열정, 그리고 진솔한 음악적 소신에 대한 찬사가 가득했고, 그로 인해 문자 투표는 더욱 뜨거워지고 있는 실정이다. 특히 그의 문자 투표 번호에 대한 이야기 역시 팬들 사이에서 빠르게 회자되었다. 방송 중 한참을 두고 박서진은 자신만의 특별한 문자 투표 번호에 대해 언급하며 이 번호로 많은 응원을 보내주시면 저도 최선을 다해 무대에서 보답하겠다라는 다짐을 전했다. 그의 이 한마디는 곧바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오타 없이 정확하게 투표를 보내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불러일으켰다. 덕분에 그의 투표수는 점차 상승세를 보이며 결승 2라운드에서 또 다른 극적인 반전이 펼쳐질 것이라는 기대감마저 증폭시키고 있다. 박서진이 걸어온 길은 결코 험난했던 시간의 연속이었다. 어린 시절부터 전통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품고 수없이 쏟아부은 노력과 연습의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그가 있을 수 있었다. 그는 단순히 한 장르의 가수를 넘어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자처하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
그의 연습실에서는 매일같이 울려 퍼지는 장구 소리와 노랫소리가 앞으로 펼쳐질 무대를 위한 준비의 노래처럼 느껴진다는 후배 연주자들의 이야기까지 전해지고 있다. 또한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보여준 뛰어난 퍼포먼스 외에도 자신의 인간적인 면모를 잃지 않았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부모님께 집을 선물했다는 소식은 그의 따뜻한 마음씨를 여실히 보여준다. 이러한 인간적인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효자라는 별명으로 회자되며 그의 음악과 인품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한 사회의 귀감이 되고 있음을 입증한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효심과 진심 어린 무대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문자 투표와 SNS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 무대가 끝나고 나면 많은 이들은 박서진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궁금해하며 기대감을 감추지 못한다. 결승 2라운드가 다가오는 지금 그는 이미 이전 무대에서 보여준 반전 매력에 더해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감성적인 연출로 관객들을 사로잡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예상치 못한 감동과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가 선사할 다음 이야기는 과연 어떤 감동을 불러일으킬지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현재 트로트라는 장르가 국내외에서 점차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박서진의 독창적인 무대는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의 한 부분을 넘어서 전통 예술의 현대적 재해석과 미래를 위한 도약을 상징하는 듯하다. 그의 공연을 본 많은 관객들은 이 시대에 이런 예술가가 필요하다라는 목소리를 높이며 트로트 음악이 앞으로도 계속 발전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응원하고 있다. 또한 박서진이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그가 펼칠 극적인 반전은 단지 한 명의 가수를 넘어 한국 전통 음악의 계승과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다. 무대 위의 박서진은 그 누구보다도 진솔하고 열정적인 모습으로 한순간 한순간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관객들에게 전달해 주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기쁨과 슬픔, 희망과 절망이 교차하며 그 모든 감정들이 하나로 어우러져 한편의 서사시를 이루어갔다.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와 장구 소리 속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발견하고 그 속에 녹아있는 인간적인 진실함에 감동하며 박서진을 지켜보았다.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감정의 깊이와 섬세한 표현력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을 넘어 삶에 대한 철학과 애정이 깃들어 있음을 증명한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도전하며 매번 새로운 모습으로 관객들을 놀라게 한다. 그의 열정은 단순히 화려한 퍼포먼스에 머무르지 않고 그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미래에 대한 확신으로 이어진다. 팬들과 관계자들은 그가 이번 결승 대회를 통해 어떠한 놀라운 결말을 맞이할지, 그리고 그의 무대가 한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어떻게 변화시킬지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또한 박서진은 결승 무대를 준비하며 스스로에 대한 기대와 고민을 솔직하게 털어놓은 바 있다. 내가 정말 이 감정을 모두 전달할 수 있을까라는 고뇌와 함께 한편의 연극처럼 무대를 완성해 나가는 그의 모습은 오늘날 예술가들이 겪는 고뇌와 열망을 그대로 대변하는 듯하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정의 폭과 깊이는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노력과 경험이 만든 결과임을 누구나 쉽게 짐작할 수 있다. 더불어 이번 결승대회는 단순한 경쟁의 장을 넘어 각 가수들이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내며 서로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예술축제와도 같은 분위기를 자아냈다. 진해성의 감미로운 음색, 불나방이 선사하는 독특한 퍼포먼스, 강문경과 팽이의 세련된 무대 매너, 에노와 신승태의 뜨거운 열정, 김준수, 환희, 최수호 등이 함께 어우러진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 이들 모두가 각자의 개성과 음악적 철학을 담아내며 한 무대에서 조화를 이루는 모습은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고, 박서진의 무대와 어우러져 이번 대회의 예술적 가치를 한층 높여주었다. 한편 박서진은 앞으로 해외 무대에도 도전장을 내밀겠다는 포부를 여러 차례 밝힌 바 있다. 일본을 비롯한 해외 여러 무대에서 트로트에 대한 관심이 날로 높아지고 있는 현 상황에서 그의 독특한 장구 연주와 감성적인 보컬은 국제 무대에서도 충분히 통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러한 도전 의지는 단순히 개인의 야망을 넘어 한국 전통음악의 세계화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고 있다. 현재 결승 1라운드를 통해 이미 폭발적인 관심과 지지를 얻은 박서진은 결승 2라운드에서 또 다른 놀라운 무대를 예고하고 있다. 그의 다음 무대는 지금까지 보여준 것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감동과 반전의 드라마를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문자 투표와 각종 SNS에서 그의 무대를 다시 보고 싶다는 목소리를 높이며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렇듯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 그의 인생과 음악, 그리고 가족에 대한 사랑이 어우러진 종합예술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가 부모님께 집을 선물한 따뜻한 일화와 무대 위에서 보여준 진심 어린 퍼포먼스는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영감을 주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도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가 될 것이다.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은 단순한 음악적 도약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 감성과 열정이 어우러진 새로운 예술의 장을 열어가는 과정임을 우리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박서진이 이번 결승대회를 통해 보여준 무대는 앞으로 어떤 결실을 맺을지 알 수 없는 미지의 영역이기도 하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가 보여준 열정과 예술적 도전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미래가 밝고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이다. 팬들과 관계자들은 박서진이 결승 2라운드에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과 반전의 스토리를 선보이며 최종 우승의 영광은 물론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새롭게 쓰는 주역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 이제 모든 이들의 시선은 결승 2라운드를 향해 집중되고 있다. 박서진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열정을 바탕으로 또 다른 도전의 무대에 나설 준비를 마쳤다. 그의 눈빛 속에는 이미 다가올 무대에 대한 자신감과 그 속에 담긴 깊은 감정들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으며 관객들은 그 한순간 한순간에 담긴 이야기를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음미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소리의 집합이 아니라 살아있는 감정의 기록이며 그것이 바로 오늘날 그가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단순히 과거의 유산으로 머무르지 않고 현대인의 삶과 감성을 반영하는 살아있는 예술로 재탄생하는 과정 속에서 박서진과 같은 아티스트들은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어우러진 다리와도 같으며 그 다리를 건너는 모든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감동을 선사한다. 그의 발걸음이 어디로 향하든 그가 남긴 음악적 흔적은 오랫동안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 이처럼 박서진은 자신만의 음악적 언어로 관객과 소통하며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그의 감성적인 장구 연주는 단순한 리듬의 전달을 넘어 한 세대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서사시와도 같다. 팬들은 그의 한음, 한 박자의 의미를 곱씹으며 앞으로 펼쳐질 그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결승 무대에서의 그의 도전은 단순히 한 경연의 승패를 떠나 한국 트로트의 미래와 문화적 가치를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열정과 감동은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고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한국 전통 예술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이다. 그의 이번 무대는 그동안의 노력과 땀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자 미래로 향하는 새로운 출발점임이 틀림없다. 팬들과 관계자들이 한 목소리로 외치는 말처럼 박서진은 이미 우리 마음속에서 우승자다. 그의 무대가 전하는 진솔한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며 그 안에 담긴 감정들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 결승 2라운드에서 어떤 놀라운 반전과 감동의 순간들이 펼쳐질지 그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우리 모두는 그가 선사할 다음 장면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오늘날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전통 예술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선구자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무대는 모든 세대의 이목을 집중시키며 젊은 층과 기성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다양한 감정을 담아내고 있다.
그의 음악에는 인생의 아픔과 기쁨, 희망과 좌절이 녹아 있으며 그것이 바로 그의 음악이 가진 진정한 힘이다. 그의 음악을 들으며 많은 이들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다시 한번 도전할 용기를 얻는다.